안녕하세요. 여러분 중 혹시 한 분야에 최소 1만 시간, 그러니까 매일 3시간씩 10년 이상을 바치면 최고가 될 수 있다고 믿었던 분이 계신가요? 저는 바로 그런 믿음으로 소중한 시간을 낭비했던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저는 끈기와 노력만이 성공의 열쇠라고 믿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무작정 버텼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니 저보다 훨씬 적게 일하고도 놀라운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 있었고 심지어 일과 삶의 균형까지 멋지게 잡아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성공은 단순히 투입된 시간이나 타고난 재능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가 맹신했던 말콤 글래드웰의 1만 시간의 법칙은 사실 노력의 양으로만 해석하면서 큰 오해를 낳았습니다. 이 개념의 원연구자인 심리학자 앤더스 에릭슨 박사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을 얼마나 투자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효율적으로 의도적인 연습을 했느냐이다. 즉 단순 반복이 아니라 목표를 설정하고 피드백을 받으며 개선하는 질적인 연습이 핵심이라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의도적인 연습조차도 성공에 미치는 영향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미미합니다. 프린스턴대 종합 연구 결과를 보면 게임이나 음악 같은 비교적 단순한 기술 영역에서는 그 영향력이 20%대에 달했지만 학업에서는 4%, 우리가 종사하는 직업 분야에서는 겨우 1%에 불과했습니다. 노력의 비중이 1%라는 것은 나머지 99%는 재능, 환경, 타이밍 등 다른 요인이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1만 시간의 법칙은 이제 신화가 되었고 무작정 노력하는 것은 낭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효율적인 노력의 굴레에서 벗어나 우리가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성공으로 나아가게 해줄 재능보다 중요한 딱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방향이라고 확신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단순히 노력을 한 것이 아니라 노력할 가치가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1만 시간을 투자해서 벽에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 100시간을 투자해서 벽이 아닌 문을 여는 방법을 찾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바로 메타인지와 전략적 실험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 세상의 변화 속에서 어떤 것이 미래의 기회가 될지 끊임없이 살폈습니다. 그들은 한 가지에 몰입하기 전에 수많은 실험을 통해 내가 가장 빨리 가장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최적의 지점을 찾았습니다. 만약 이 시대에 우리가 따라야 할 새로운 법칙이 있다면 그것은 1만 시간의 맹목적인 노력이 아니라 1만 번의 현명한 실험을 통해 끊임없이 방향을 점검하고 수정하는 자세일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열심히 뛰는 것이 아니라 멈춰서서 나침반을 확인하는 지혜와 잘못된 길이라면 과감히 돌아설 수 있는 용기입니다. 경영학의 대가인 피터 드러커는 이 방향성의 중요성을 명확히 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행동이다. 무리한 노력으로 지치기 전에 잠깐 멈춰서 질문하세요. 내가 지금 달리고 있는 이 길이 맞는 방향인가? 여러분의 소중한 1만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대신 현명하게 방향을 점검하세요. 그것이 우리가 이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원하는 결과를 얻으며 생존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